미국에서 갖가지 루머로만 접하던 이태원 할로윈 사고 현장을 한국 방문길에 찾았다. 때마침 그때가 지난해 사고가 난 날이어서 사고 현장 입구에서는 불교단체가 추모식을 준비하고 있었다. 사고 현장 입구에서부터 좁은 골목길이 펼쳐지고 있었다. 그 골목길을 따라 사고 현장을 벗어날 수 있는 대로까지 답사하며 사고의 원인을 되짚어봤다. 우선 그 사고 현장에 인파로 가득 메어져 불의의 사고가 일어나면 옆으로 빠져나갈 다른 골목길, 다시 말해 탈출구가 없었다. 폐쇄된 좁은 터널이었다. 그렇다면 이것은 이미 사고가 예견된 것으로 이곳에 운집한 할로윈 행렬이 그 자신들의 생명을 국가나 지역 당국에서 강제로 담보하지 않은 것이라면 이태원에도 가지고 있는 홍대 거리 같은 넓은 거리를 택했어야 한다. 그렇다면 사고의 우선적 책임은 사고가 예고된 위험지대에 몰려든 개인 개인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현장 인근 대로에 펼쳐진 야권의 정부 책임 운운하는 것은 설득력이 약해 보이는 것이었다.